이렇게 들려드리고 싶습니다.
들려드리겠습니다.
네, 박정현 씨.
네.
네.
이렇게 불러야 되나? 나는 떠날 때부터 다시 돌아올 걸 알았지. 눈에 익은 이 자리 편히 쉴 수 있는 곳, 많은 것을 찾아서 멀리만 떠났지. 난 어디서 있었는지 하늘 높이 날아서 별을 안고 싶어. 소중한 건 모두 잊고 산 건 아니었나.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. 그대 그늘에서 지친 마음 아물게 해. 소중한 건 옆에 있다고. 먼 길 떠나려는 사람에게 말했으면. 너를 보낼 때부터 다시 돌아올 걸 알았지. 손에 익은 물건들 편히 잘 수 있는 곳, 숨고 싶어 헤매던 세월을 딛고서 넌 무얼 느껴왔는지 하늘 높이 날아서 별을 안고 싶어. 소중한 건 모두 잊고 산 건 아니었나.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. 그대 그늘에서 지친 마음 아물게 해. 소중한 건 옆에 있다고 먼 길 떠나려는 사람에게 말했으면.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. 그대 그늘에서 지친 마음 아물게 해. 소중한 건 옆에 있다고 먼 길 떠나려는 사람에게 말했으면.
네, 박정현 씨였습니다. 네, 그리고 <laughs> 아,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요. 우리 정현 씨 어, 쉬는 기간 충전도 하셔야 되지만 예쁜 연애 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리고 우리 허각 씨는 우리 애기 잘 잤으면 좋겠어요.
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우리 항준 씨, 네, 한 말씀 전해주세요.
아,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? <laughs> 아니, 진짜 두 분 너무 멋있고요. 특히 박정현 씨 뒤에서 제가 이렇게 딱 뒷모습을 봤는데, 어, 그 느낌이 거인 같은 느낌이에요.
네.
어, 진짜 놀랐습니다. 네. 실제로 무대에서 처음 봤어요.
네, 정말
어, 감사합니다.
신은 정말 공평한 것 같아요. 작은 키를 두 분에게 주셨지만 엄청난 성량의 예, 가창력을 주신 것 같아요.
네.
아, 진짜 저도 허각 씨 뒤에서 노래를 부르면서 진짜 커지더라고요.
네. 네.
음.
그래도 서로 비슷하세요. 자, 어, 정말 대한민국에 이 두 분이 계셔서 너무나도 어, 행복합니다.
네.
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<laughs> 아, 예. 야, 우리 저 정현 씨한테 얼마나 드리고